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환경운동연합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숙영 활동가라고 합니다. 뭐 햇수로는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뭐 중간중간에 여러 번 좀 쉬긴 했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뭐 이제 활동부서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많은 분들이 그냥 상상하는, 상상하시는 그런 환경운동을 하다가 지금은 이제 미디어 홍보팀에서 미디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는 미디어 홍보팀에서는 환경연합이 운영하고 있는 여러 이제 홍보 매체들, 온오프라인 매체들, 뭐 말씀하신 소식지는 오프라인으로 나가는 거고, 뭐 온라인은 저희 뭐 홈페이지 그리고 에스엔에스들, 유튜브 요즘에 뭐 이제 그런 것들 뭐 관리하고 컨텐츠 만들고 하는 이런 일들을 저희 팀에서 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냥 생각할 때 활동가의 삶은 좀 팍팍하다 이런 이미지가 있거든요.
한국에서 시민단체 활동가들이 기본적으로는 우선 월급이 박하죠. 이제 그거는 정말 많은 단체들의 공통점인데, 페이나 복지나 근무 여건이나 이런 게 이제 작은 단체들은 보통은 점점 더 어렵고, 환경운동연합은 사실 환, 한국 사회에서 좀 규모가 큰 환경단체고 좀 큰 시민단체에 속해서 사실은 이제 상희 씨 있었을 때보다는 좀 페이도 좀 더 많이 올랐고요. <laughs> 여러 이제 복지나 근무 여건은 꽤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아유, 일반 사기업에는 비할 수가 없죠.
환경 한 십오 년 정도 그 시민단체 환경운동연합에 계셨는데 십오 년 전이랑 지금이랑 달라진 점이나 이런 것 좀 알려주세요.
환경 이슈를 얘기하면 십오 년 전에 활동을 막 시작했을 때는 새만금 이제 매립 관련한 이슈가 굉장히 단체들에선 컸었던 것 같고요.
음.
얼마 안 돼서 이제 태안 기름 유출 사고가 터져가지고 많은 시민분들이 여러 가지 이제 또 일들에 함께 참여해 주시고 봉사하시고 그랬잖아요. 이제 그런 게 좀 컸던 기억이 나고, 최근에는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기후위기하고 플라스틱 쓰레기 문제.
음.
기후위기 문제는 뭐 한국에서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또 굉장히 심각하게 인지하고 있는 환경 이슈잖아요. 어쩌면 우리 지구의 생존을 지금, 아, 정확히 지구가 아니죠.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는 이제 이런 이슈로까지 커졌고, 또 한국에서는 플라스틱 쓰레기 문제가 몇 해 전부터 또 굉장히 크게 또 부각이 됐어요. 그러면서 좀 많은 시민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슈로 지금 좀 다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십여 년 정도 일을 하면 한계 같은 게 느껴질 때도 있고 특히 보람된 일을 했다 이런 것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제가 이제 활동부서에 있었을 때 처음에 그때 제가 딱 이명박 정부 시절에 사대강 사업 대응하는 팀에 있었어요. 한참 한반도 대운하 사대강 사업 이제 이거 하던 시절에 그 팀에서 활동을 했었는데, 많은 시민단체들이 모여가지고 공동으로 이제 함께하는 연대체를 만들었고, 거기에 이제 파견을 나갔었는데 정말 한, 한, 한 두 달, 석 달 정도를 정말 매일 뭐 아침 아홉 시에 출근해서 밤 열한 시에 퇴근하고 이거를 거의 주말도 별로 없이 하던 때였었는데 되게 열심히 했다라는 생각을 그때 했던 것 같아요. 되게 혼신의 힘을 다했다.
음.
<laughs> 저는 그냥 그때 그냥 이게 간사긴 했었었는데, 근데 그때 또 되게 한계를 봤었던 게, 어, 이명박 정부가 되게 잘했던 게 그때 이제 홍보하는 사람들, 홍보 담당자들을 되게 잘 뒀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사대강 사업에 대한 프레임을 만들고 사대강 살리기로 이름을 바꾸고, 홍보에 굉장히 많은 돈을 썼고 무슨 뭐 전광판이고 티비 광고고 이런 데서 광고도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어, 근데 그거에 비해서 시민단체들이 갖고 있는, 어, 역량의 한계가 너무 컸던 거예요. 그 활동을 하면서 되게 많이 또 힘들었던 것 같아요. 되게 열심히 했지만 열세를 느꼈고 실제로 사대강 사업도 이제 정부의 계획대로 완공이 돼버렸고 그게 되게 힘들었었고 그 과정들을 계속 이제 보고 있는 게 되게 힘들었었고 어쨌든 활동을 하면서 저희가 이제 어디 무슨 산 지키기, 뭐 개발 사업으로 뭘 막아내고 이제 이런 활동들을 또 이제 생태 분야에서 많이 하는데 그게 늘 이길 수만은 없잖아요.
그쵸.
그래도 그 과정에서 이게 조금 조금 성취나 이제 성과들을 좀 가져가야 되는데 사대강 사업 때는 그런 게 거의 없었어요.
음.
계속 우리가 넘어지고 지고 이제 이런 상황이었어가지고 그때 굉장히 힘들었었고 그리고 그때 되게 이제 크게 느꼈던 게 홍보의 중요성을 그때 많이.
음.
화장 사업, 화장 사업 이제 끝날 때쯤에 저는 이제 홍보팀으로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지금의 미디어 홍보팀 쪽으로 옮기게 된 계기가 되기도 했었어요.
많은 걸 했지만 실제로 이뤄낸 거는 성과는 없었던, 어, 그래서 결국에 미디어가 굉장히 중요하다 느껴서 미디어 홍보팀으로 가신 거네요.
네네. 하지만 그때 했던 것 중에 제가 지금도 기록으로 남아서 좀 이렇게 성과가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이게 분명 역사적으로 기록이 될 사업이고 이거를 추진한 사람들이 평가를 받아야 된다. 사대강 찬동 인물 사전 같은 걸 만들었어요. 온갖 인물들이, 저명한 인사들이 했던 발언 같은 것들을 다 정리를 한 거예요. 그게 이제 A급 찬동 인사, 뭐 S급 찬동 인사 이제 이러고서 쭉 정리를 했는데 그게 정말로 잘 기록이 돼서 그 이후에도 어, 어떤 정치인이나 학자들한테 당신 사대강 사업을 이렇게 당신이 했었는데 뭐 이제 이런 일을 맡기에 당신이 적절하다고 평가할 수 있겠느냐, 이제 이런 용도나 뭐 이제 그런 걸로 또 활용이 되더라고요.
음.
사대강 사업 때도 그때 추진했던 사람들한테 이제 책임을 묻고 하는 그런 보도들도 꽤 많이 나왔었고 그때 되게 잘 활용이 되었던 게 어, 네, 되게 또 보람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결국에 그때 잘 정리해놓은 게 십 년이 지나서 이제 좀 더 쓰임새가 더 늘어난 거네요. 앞으로 또 더 쓰일 수도 있고.
그렇죠. 맞습니다. 어, 제가 최근에 또 좀 관심이 있는 분야는 데이터를 보는 게 되게 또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온라인 이런 홍보들의 장점이 데이터가 수집된다는 거잖아요.
음.
이제 그것들 보면서 좀 뭐 홍보 계획도 세우고 또 새로운 일들도 만들고 어, 이런 일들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옛날이랑 홍보의 기준이 완전히 바뀌었네요. 예전에는 홍보를 해도 피드백이 어떻게 오는지 알 수가 어렵잖아요. 근데 지금은 다 데이터화 돼가지고 어떤 반응이 오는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접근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
맞습니다. 그, 맞아요. 맞아요. 그때는 이제 언론사에 많이 의지하고 있었던 게 있었어요. 그래서 뭐 기자회견 뭐 이런 거 많이 내고 논평, 취재요청서 이제 이런 거 보도자료 기자들한테 이제 계속 뿌리고, 물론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 하지만 네, 이제 그런 활동들이 중심이었었는데 우리 활동 소식도 계속 올리고 뿌리는 일들, 활-, 홍보를 뿌리는 일들 이런 걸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최근에는 이제 홍보를 하고 나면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피드백이나 그거를 본 사람들이 다음에 행동으로 이제 이어질 수 있게 하는 어떤 연결된 활동들이라던가들을 계속 제시하면서 가고 있거든요.
음.
이런 부분들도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어, 정치적인 사안이 워낙 대립되는 중간에 있는 거니까 싫어하는 사람들은 또 굉장히 싫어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정치적 사회 이슈 안에 있는, 있는 삶은 어때요?
우선 저는 남편을 단체에서 만났기 때문에 <laughs> 기본 이제 가치관이 이제 비슷한 게 있고요. 뭐 가족들도 뭐 크게 다르지는 않은데 제가 되게 이제 진보 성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비단 뭐 어떤 어떤 정당에 관심이 있다 이제 이런 걸 떠나서 이제 진보적인 사안들에 대체적으로 이제 동의하는 이제 그런 편이고, 실제로 제 이제 되게 친했던 이제 대학생 친구가 있었, 대학교 때 이제 같이 다녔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네 집안 자체가 약간 보수 쪽이었어요. 근데 저는 한창 광우병 촛불 때인가 전화가 와서 그러는 거예요. 야, 촛불이 정의냐? <laughs> 그런 도발적인 질문을 하고서 막 싸우면서 통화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 어, 그 뒤로 되게 서먹해지더라고요. 그 진짜 좀 약간 사족인데 제가 이제 인상 깊게 봤던 인터뷰 중에 루시드 폴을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어, 그분이 쓴 노래 중에 그 유학 가 있을 때 친구가, 그러니까 고등학교 학창시절 같이 보낸 굉장히 친한 친구가 이제 스위스로 이제 와가지고 이제 보낸 시간들을 노래로 만든 게 있어요. 근데 그 관련된 곡 얘기를 하면서 그때 굉장히 친했던 친구인데 이제 나 성장 성인이 돼서 정치적인 성향도 달라지고 이제 이런 가치관이 달라지면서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되더라 이런 얘기를 했었던 게 되게 기억에 남는데, 네, 그런 건 이제 되게 정말 성인이 되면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가치관이 다른 사람과 즐겁게 얘기하는 거가 쉽지 않은 것 같긴 해요. 특히 또, 음, 제가 그거를 제 아이의 친구 부모님들, 그러니까 엄마들하고 얘기하면서 그런 걸 좀 많이 느끼는데, 그러니까 삶에 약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들 이런 것들이 좀 다르니까 또 시민단체 활동가들은 조금 더 이렇게 두드러지는 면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말하지 않아도 이미 남들이 또 그런 시선으로 다 보고 있고.
<laughs> 막 느껴질 거고.
네.
<laughs> 그래서 좀 이렇게 어려움이 조금 있더라고요. 같이 어울리는데. <laughs> 이 중간 정도에 있는 사람과는 이제 뭐 논쟁도 하고 이런 게 가능한데 한국 사회에서 이 양쪽의 사람들이 서로 합의점을 찾는다 이런 거는 되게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진짜 가, 그래도 가족이 완전히 같은 이슈로 생활하니까 생각이 너무나 동일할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어때요? 좋은 점.
되게 특이하게 이제 십 대, 이십 대 남성들의 이제 보수화가 되게 큰데, 그래서 십 대, 이십 대 저희 이제 아는 뭐 자원활동가 친구들이나 뭐 동생들이나 이제 그런 얘기를 있다가 우스갯소리로 하거든요.
남자 정말 잘 만나야 된다. 이런 이런 단어를 쓰거나 이런 이런 성향을 보이는 남자들은 절대 절대 이제 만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들을 막 우스갯소리로 이제 하곤 하는데 남편이 뭐 이런 단어를 쓰면서 저한테 막 뭐라고 하는데 뭐, 뭐 이러면서 막 올라오는 글들을 보면은 어 이제 그럴 일은 이 사람은 그럴 일은 없겠구나, 저의 남편은.
음.
<laughs> 그런 거에서 약간 안도 이런 게 좀 있긴 해요.
<laughs> 아, 그쵸. 뭐 남편분은 제, 저도 알긴 알지만 절대 그럴 <laughs> 성향이 아니죠.
어. <laughs>
네.
아, 근데 그런 것 좀 있어요. 결혼하기 전에는 아, 남편이 되게 페미니스트인 줄 알았는데 결혼하고 나니까 또 되게까지는 아니구나.
음.
<laughs>
어, 어, 그럴 수도 있겠네요. 기준이 또 다르니까. 같이 일하면서 단점은 뭐가 있어요? 아예 가, 사무실도 같잖아요.
조금 조심, 조심, 음, 좀, 음, 좀 조심하려고 하는 게 이제 남편도 저도 이제 꽤 연차가 있는 활동가여서 서로 어떤 조직의 결정 구조 안에 같이 들-, 같이 들어가 있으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긴 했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역할들을 좀 한 명이 맡으면 한 명은 좀 안 맡고 좀 이렇게 하려고 했어요.
음.
네, 그렇게 했고.
어. 앞으로도 계속 뭐 십오 년 일하셨으니까 쭉 이쪽 일을 하실 것 같은데, 어, 얼마 전에는 그 정치 쪽으로 빠지신 분도 계셨고 서울시에서 일하기도 하고 예전에는 이렇게 다른 기관으로도 많이 빠지잖아요. 미래에 다른 쪽으로 해서 일하고 싶어 한다거나 어떤 다른 그림을 그려본 적이 있나요?
우선 이제 활동을 하다 보면 시민단체의 한계를 이제 느끼는 순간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이제 국가나 지자체 정책이 변화해야 또 이제 사회가 바뀌는 일들이라 직접 그 일을 하겠다고 가는 선배들이 이제 꽤 있으시죠. 정치권으로 가시기도 하고 행정 쪽으로 가시기도 하고 저는 그분들을 이제 굉장히 응원하는 편이고요. 근데 제가 그쪽으로 가고 싶은 <laughs> 생각은 별로 없고요. 저는 아마 계속 시민단체 쪽 섹터에 있을 것 같은데, 음, 우선은 개인적으로는 육아에 또 많이 집중돼 있는 상황이라 뭐 큰 계획을 못 세우고 있긴 하지만 환경운동가로 계속 활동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들은 좀 하고 있어요. 제가 계속 환경운동을 이제 할 수 있을까? 이런 좀 고민이 드는 부분이 제가 제일 위기감을 느끼고 있는 게 기후위기 문제랑 이제 원자력 문제거든요. 과연 이거를 지금의 인류가 해결할 수 있을까 하는 부분에서 되게 사실은 많이 걱정이 되고 가끔은 좀 회의감이 좀 들 때도 있어요. 핵발전소는 멈추지 못하잖아요, 스스로. 인공적으로, 인위적으로 막 이렇게 핵연료를 식혀줘야 되고 그거를 멈추면은 핵발전소는 폭발할 거고 <laughs> 사람이 없어지면은 지구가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을 할 거다. 이제 온 지구가 방사능에 뒤덮이고 이제 이런 <laughs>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 특히 이런, 어, 이런 방사능 문제나 핵발전소 문제에 대해서 가장 크게 걱정하고 있는 그룹이 딱 저 같은 삼, 사십 대의 아이를 기르고 있는 이제 엄마들, 부모들인 것 같더라고요. 안전하지 않겠다라는 걱정이 크게 들고 건물 하나가 무너진다거나 다리 하나가 무너진다던가 뭐 이런 사-, 핵발전소 사고 나면 이제 이런 규모로 사고가 나는 게 아니라 수십 년, 수백 년 동안, 뭐 수만 년 동안 이어지는 이제 피해들이 계속 있는 거잖아요. 지금도 체르노빌과 후쿠시마에 있는 핵연료도 수거하지 못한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계속 거기서 지금 방사능이 나오고 있고 주변에 이제 뭐 수산물, 농산물 계속 이제 오염되고 있고 사람들도 피폭을 당하고 있고 그게 어떻게 언제 해결될지 아무도 알 수가 없고 그래서 이런 핵발전 문제에 대해서 되게 많이 <laughs> 걱정을 하고 있고 또 기후위기도 보면은 인류가 저지른 이제 되게 많은 환경 피해들이 결국 다 기후위기로 이제 귀결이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우리가 개발한다고 파헤친 뭐 숲, 뭐 나무들 이런 것들이 다 탄소를 상쇄해주는 것들이었는데 이런 것들이 점점 사라지는 거고 지금도 아마존은 계속 베어지고 있고 우리가 고기를 먹고 이제 이러면 그런 것들이 더 이제 가속화가 될 거고 전 지구가 크게 변화하지 않으면 기후위기 문제도 해결하기 어려울 것 같고 지금 이 속도를 과연 멈추게 할 수 있을까 이런 데서 굉장히 많이 걱정이 되고 그래서 아, 환경운동 이거를 얼마만큼 해결할 수 있을까 이런 거에서 좀 회의가 들 때가 좀 있어요.
음.
어쨌든 이런 시민단체 활동은 뭐 이렇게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일도 아니고 사회적으로 되게 뭐 명성과 권력을 주는 일도 아니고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어떤 가치관이 있고 이제 그거를 사회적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되게 이제 자발적으로 이제 하는 활동인 거잖아요. 이제 그게 굉장히 중요한 이 일을 하게 되는 이유인 건데 나의 활동이 그 성취를 할 수 없다면 이 일을 계속 하는 게 맞을까? 이제 이런 고민이 좀 되는 게 있죠.
음, 참 어려운 문제네요. 네.
<laughs>
굉장히 많은 걸 또 배우잖아요. 그 안에서 새로운 세계에 대해서 더 많이 공부하고 할 수 있었다는 게 다른 직종이랑은 또 다른 것 같아요. 다른 직종은 성과를 계속 내야 하지만 이쪽 분야는 성과가 뭐 낸다는 것 자체가 이미 굉장히 오랜 시간 걸리는 일이고 내가 발전하는 속도가 더 빠르고 중요하게 느껴지는 거니까 그런 의, 의미들이, 의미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건 있네요. <laughs> 네, 그래도 제가 지난해를 떠올려 보면 좀 소소한 성과들은 좀 있었는데요. <laughs> 이게 또 얘기하다 보니 떠올랐네요. 하나는 이제 좀 사회에 어떤 문제 제기를 하는 일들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환경연합이 문제 제기를 하면서 이게 이슈가 됐던 게 몇 가지가 있었는데 하나가 진로 이지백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표준병이 아닌 소주병을 이제 만든 거예요.
네. 음.
네, 이제 그게 이제 간간히 뉴스가 나오기도 했었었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환경연합이 직접적으로 단 그 회사에 하이트 진로에 문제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뭐 계속 이제 이슈 파이팅하는 활동들을 하면서 이슈가 한번 확 커졌던 게 지난해에 있었었고요. 또 하나는 어 제가 이제 남극 보호 활동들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이제 국제 단체들하고 같이 하고 있는데 지난해에 이제 크릴 오일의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남극 먹이 사슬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게 크릴이거든요. 그러니까 새우처럼 생겼지만 새우는 아닌 플랑크톤?
음.
인데 크릴새우를 너무 많이 사람들이 잡는 바람에, 남획하는 바람에 세계의 근간이 좀, 음, 흔들리고 있다. 하지만 사람들이 과연 환경연합이 이런 활동을 했었던가는 잘 인지가 되고 있을까? 이제 이런 건 조금 <laughs> 아쉽긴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일을 하고 계신데 시민단체나 혹은 직접적으로 환경 쪽 시민단체에서 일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젊은 사람들 중에. 내 자신은 앞으로 이걸 계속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을 계속 하고 계시기도 하겠지만 새로 그쪽에서 일하고 싶어하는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까요?
어, 저는 되게 뭐 이제 회의적인 생각도 든다는 얘기를 했지만 뭐 희망을 보고 갔으면 좋겠고요. 분명 어딘가는 희망들이 분명 있을 거고 그런 부분을 보고 갔으면 좋겠고, 이런 시민단체 활동의 가장 큰 매력이 자기 자발성과 창의성을 가지고 일을 할 수 있다는 건 것 같아요. 해야 되는 일에 이제 큰 범위 안에서 스스로 이제 일들 다 이제 짜고 만들고 진행시키고 그 결과를 보고 실패하기도 하고 잘 안 되기도 하고 어쨌든 성취를 보기도 하고 어쨌든 그 일들을 본인들이 본인이 직접 자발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게 시민단체 활동의 되게 큰 매력인 것 같아요. 그런 자기 주체성과 창의성을 가지고 일을 하고자 하는 분들이 이런 활동을 하면 또 잘 맞을 것 같아요.
음, 사기업은 어떤 지시와 명령 체계 그리고 성과, 목표라기보다 성과가 확, 확실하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또 경쟁해야 되잖아요. 다른 부서 혹은 뭐 다른 회사랑도 경쟁해야 되고 성과에 대한 경쟁 그리고 지시 이행에 대한 결과 이런 것들이 있는데 확실히 시민단체는 어떤 목표도 자기가 만들어내야 되고 상사라기보다 조력자 정도의 역할을 해주는 거고 오히려 내 신입사원이더라도 내 목소리가 충분히 반영될 수 있고 어떤 사업을 하는 것도 내가 하는 사업이든 이 단체 전체가 하는 사업이든 그런 목소리도 충분히 낼 수 있다는 점이 너무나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럼에도 이 어려움들이 있는데 그 가장 큰 어려움 중에 하나가 어떻게 보면은 경제적인 어려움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런 면을 극복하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laughs> 다행히 단체들의 이제 뭐 월급 수준이 최저 생계비 이런 것들이 오르면서 같이 오르기도 해서 네, 그러니까 되게 어렵진 않지만 물론 일반 기업에 비할 바는 <laughs> 아니긴 하지만요.
아, 그렇군요. 네. 음.
아무래도 아직 한국 사회에서 남성들은 좀 가정을 책임져야 되고 돈을 좀 잘 벌어야 되고 근데 이런 압박이 조금 더 있긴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신입분들이 남자보다는 여자가 더 <laughs> 많이 들어오는 추세긴 하거든요. 어떻게 극복해야 돼요? 경제적인 문제는?
그러게요. 근데 뭐 아니면 뭐 생각보다 괜찮다 뭐 이런 거.
<laughs> 근데 뭐랄까 이런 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맞아요. 생각보다 살만하긴 한데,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런 또 단체 활동하는 사람들은 뭐 좋은 차를 사야 되고 좋은 집을 사야 되고 이제 물질적인 거를 추구하는 성향들이 기본적으로 아니다 보니까 또 이제 부족하면 또 약간 부족한 대로 그렇게 사는 거에 대체적으로는 좀 어려움이 있더라도 크게 어렵다라고는 생각들은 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음, 그러니까 결국 두 분 다 이제 시민단체에서 일을, 하, 일을 하고 자녀가 있지만 생각보다 할만하다.
그렇게 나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요.
<laughs>
<laughs> 아, 왜냐면 서울에서는 집 문제가 되게 큰데, 그러니까 뭐랄까.
아, 이거 한국 사회도 진짜 우리 둘의 월급으로 정말 직업이 있으면은 그래도 좋긴 하지만 너무 힘들었어요.
음. 음. 근데 그거는 뭐, 뭐 어느 분야나 마찬가지, 어느 직업을 가, 갖더라도 서울에 산다면 그건 뭐 해결 안 되는 문제일 거예요.
<laughs> 올해 계획은 아니긴 한데 제가 이제 최근에 알게 된 거는 제가 되게 이렇게 챙기는 스타일의 사람이더라고요. 저희 남편은 완전 정반대의 사람이고 <laughs> 저는 되게 챙기는 스타일의 사람이고 그래서 애들을 이제 케어하고 챙기고 이런 것들에 굉장히 만족감을 느끼더라고요. 그런 일들을 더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이런 생각을 요즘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셋째를 입양을 한다던가 또 무슨 위탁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네.
입양되기 전에 아이들 잠깐 맡아 기르는, 나중에 좀 더 나이 들면 그런 일을 좀 해볼까 뭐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 요즘 좀 그런 생각도 종종 해요.
음.
뭐 환경단체 쪽 활동도 되게 보람있지만 구호단체에서 좀 일을 한다거나 직접적으로 애들을 돌보는 어떤 기관에서 일을 한다던가 이런 것도 그런 삶은 또 어떨까 이런 생각을 좀 가끔 해요.
음. 음. 아이를 두 명 키우면서 아, 내가 아이를 정말 잘 케어하는구나, 그리고 그런 걸 정말 즐기는구나, 이런 걸 알게 된 거네요.
케어하고 있는지에 대한 평가는 잘 모르겠는데요. 그냥 그거에 되게 만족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인생 목표? 음, 좀 개인적으로는 만족하는 삶을 살고 싶고요. 제가 보기엔 객관적으로 되게 괜찮은 삶인데 그거에 충분히 행복감을 느끼고 있지 않은 것 같아서 막 요즘 이런 것도 막 마인드 트레이닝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감사하기 이런 거 있잖아요.
음.
하루에 몇 개씩 감사하기 이런 생각을 요즘 막 하고 있는데 더 좋은 일을 많이 했으면 좋겠다. 챙기는 거에 기쁨을 느끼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좀 사회 약자들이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나 그런 사람들을 좀, 좀 많이 챙기고 싶다. 내 인생 속에서, 삶 속에서 그랬으면 좋겠어요.
음. 어, 굉장히 좋은 선순환입니다. 나에게도 좋고 다른 사람에게도 좋고.
<laughs> 그니까요.
보통 이제 나에게 좋으면 다른 사람한테 조금 덜 좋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어, 다른 사람한테 좋은 게 나한테도 좋다는 그런 것들을 인식하고 있다는 게 되게 뜻깊네요.
<laughs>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구독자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어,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이런 시민단체에서 활동하는 분들을 보면 되게 이타심이 되게 강하고 이제 그런 걸 바탕으로 사회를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시키겠다. 이제 이런 되게 좀 순수한 열정과 목표를 갖고 일하는 분들이거든요. 근데 아직도 한국 사회에는 이분들은 막 시위꾼 막 이렇게 <laughs> 데모하는 사람들 뭐 이렇게 보는 인식도 있긴 한데, 이제 우리가 하는 일들이 물론 그런 일을 안 하진 않지만 이게 되게 일부분이고, 생각보다 되게 이제 다양한 형태로 되게 다양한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또 시민단체라는 거가 이 사회를 더 좋은 방향으로, 음, 약자들을 보호하는 방향으로, 또 가능한 많은 사람들이 행복할 수 있는 방향으로 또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존재하고 있잖아요. 뭐 환경단체 같은 경우는 어 이제 환경으로 인해 어, 이제 고통받는 생명들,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또 이제 지키기 위해서 하는 활동이기도 한데, 그러니까 이런 곳들이 대체적으로 되게 경제적으로 이제 어려워요. 사무실을 뭐 운영하는 것도 어렵고, 또 저희 단체 같은 경우도 소액의 기업 후원금과 나머지는 전부 이제 일반 시민들의 후원금으로 운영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부 지원 이런 거 전혀 없고요. 그래서 호-, 시민분들이, <laughs> 시민분들이 이런 시민단체들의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또 여유가 되신다면, 어, 회원이 되시거나 또 후원을 해주시거나 하는 일들을 많이 해주시면 아마 사회가 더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인터뷰 끝나기 전에 요게 한번 소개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어, 해주세요, 그러면.
그쵸? 사무실 옥상인데요. 저희 사무실이 종로 한복판에 있어요.
와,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제 되게 오래전에 들어온 태양광 발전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걸로 어느 정도, 네, 정말 오래, 이, 이천 년에 만들었네요.
네, 제가 있을 때도 있었으니까.
이십 년 됐네요.
아, 이십 년, 네, 와.
꼭 이걸로 어느 정도 전기를 좀 만들어내고 있고요.
네.
제가 그 누하동이라고 요즘에 서촌 핫플레이스 딱 거기에 있어요, 사무실이.
음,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이제 누하동 일대인데요. 누하동, 필운동, 누상동 뭐 이런 종로 서촌 쪽 일대인데 저기 멀리 지금 청와대 보이나요?
네. 어, 네, 보입니다. 왼, 왼쪽 위에.
블루하우스? 네.
네.
그쵸. 저 블루하우스.
음,
네. 저기 청와대가 보이고 그 청와대의 약간 오른쪽 아래쯤에 있는 노랗고 주황색인 건물이 참여연대예요.
네.
네, 그래서 종종 교류를 합니다.
음,
네, 저희 사무실 되게 위치도 좋고 산도 있고 인왕산도 있고요.
네.
저기 북악산도 있고 여기 저희 마당 보이나요?
예. 오.
광고천재 이서, 이재석 씨와 같이 했던 핵발전소 퍼포먼스 때 썼던 드럼통들 <laughs> 보이시나요?
음, 네, 네.
노란 드럼통도 보여요? 그런 것도 있고 저기 뭐 정부 중앙청사도 보이고 그렇습니다.
음.
네, 아, 지금 봄이어서 진짜 좋네요.